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한 마을에 게으른 토끼와 부지런한 거북이가 살았습니다. 거북아, 뭐 그렇게 열심히 하니? 좀 쉬어. 토끼가 건방지게 물었습니다. 곧 겨울이 와 미리 준비해야 해. 거북이가 진지하게 대답했습니다. 토끼는 거북이의 말을 비웃으며 다시 잠이 들었습니다. 시간이 흘러 겨울이 왔습니다. 토끼는 먹을 것이 없어 굶주렸고 거북이는 따뜻한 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었습니다. 거북아, 나 좀 살려줘. 먹을 것을 조금만 나눠줄 수 없을까? 토끼가 간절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여봐라! 게으른 토끼에게도 음식을 나눠주어라. 거북이가 자비로운 마음으로 외쳤습니다. 거북이는 토끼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며 말했습니다. 유비무환, 미리 준비하면 걱정이 없다. 거북이가 교훈적으로 말했습니다. 그 후로 토끼는 게으름을 멈추고 열심히 일하며 살았습니다. 유비무환처럼 준비된 유비무환처럼 준비된 친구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